자, 오늘은 저도 충격받은 건데요. 방금 인스타그램을 보다가 깜짝 놀랐습니다. 바로 이것 때문이었는데요. 무려 5,000권의 한정판 도서를 증정한다는 건데, 근데 진짜 놀랐던 부분은 이 피드를 올린 게 600만 유튜버이자 그 유명한 백종원님이었기 때문입니다. 여기 사진처럼 평소 사회에 환원과 기부를 많이 하는 분이라 와, 이젠 이런 것도 하시나 하면서 진짜 대단하다 싶었. 근데 이 백종원이라는 이름에 혹해서 여기 더 알아보기를 누르는 순간 바로 사기에 당하는 겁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인데요. 대형 유튜브 채널인 슈카월드의 전석재님입니다. 여기서는 만나서 반갑다면서 본인이 유튜브 채널 슈카월드를 운영하고 있고 팬들의 지원에 보답하고자 주식거래 토론 그룹을 개설했다고 하죠. 저는 처음에 이거 보고 솔직히 진짠 줄 알았습니다. 애초에 주식 관련 영상이 많이 올라오기도 하고 유튜버이기 전에 투자회사에서 펀드 매니저를 했던 걸로 알고 있었으니까요. 근데 이것도 사기입니다. 싹 다 사칭이에요. 낚여서 들어가 보면 대부분 이런 투자 관련 밴드에 초대되는데요. 책이나 투자 정보를 얻으려고 개인정보를 남기면 대부분 불법 주식 리딩방에 가입되는 방식입니다. 심지어 지금 이 순간에도 수백 수천 명이 가입해서 예비 피해자가 되고 있죠. 근데 더 심각한 문제는 이겁니다. 이건 진짜 백종원님의 말을 직접 들어보죠.
이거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저 아닙니다. 제 사진 도용한 거고 뭐 들고 이런 것도 있는데 절대 아니고, 관련 그 회사에 직접 메일도 보내고 연락을 했지만 그렇게 쉽게 없앨 수 있는 건 아니랍니다.
네, 문제는 이게 신고한다고 바로 없앨 수가 없다는 겁니다. 사실 메타에 광고료만 지불하면 사칭 광고든 뭐든 대부분 올라가는 게 현실이고 자체적으로 검열하고 있다곤 하지만 이 시스템이 거의 작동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보시다시피 누구나 얼굴을 아는 유명 연예인들을 이용해서 계속 사칭 광고를 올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보시는 분들은 절대 절대 당하지 마시고요. 특히 오늘 영상은 최대한 많이 공유해서 주변에 알려주세요. 그래서 더 이상의 피해자가 단 한 명도 안 나왔으면 좋겠습니다.